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그 저번 시간에 찍었던 카오스 세트로 아쿠아, 아쿠아 세트를 카오스 활로 아쿠아 세트를 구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할지 아시죠? 아쿠아 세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쿠아 세트 보기 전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. 내가 레벨이 이렇게나 됐네. 아쿠아 세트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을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아쿠아 나이프를 안 쓰고 그냥 기본 칼을 쓰더라고요. 어, 제, 뭐야 이거? 이 왜 일을 안 하세요? 뭐 너도 일 좀 해봐. 나 좀 주세요. 아쿠아 세트는 과연 어떤 능력일까? 잠깐 잠깐. 이겼다. 죄송합니다. 뜨뜨뜨뜨 뜨. 어. 일 대일 상황입니다. 일 대일. 누가 이길 것인지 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바로 한번 가시죠. 아, 갑자기 영화처럼 됐네.
일단은 이런 걸 팔고 있는데 이걸 사, 이걸 이 세트로 사는, 이 두 개를 사려면 세트로 사는 게 더 나읍니다. 광고 아니에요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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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! 음, 왜 이걸 못 맞추노? 왜 이걸 못 맞추노? 이거 하나, 이게 많을수록 거리가 길어지는 건가? 아쿠아나이프 두 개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아쿠아나이프 이거 하나를 구하는데도 엄청 힘든데 이 아쿠아건도 구하기 힘들단 말이죠. 그러니 이거 구하기 힘들, 힘든데 리뷰하려고 이렇게 가져왔거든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면은 다음 영상에는 한번 힘내서 음, 뭐하지? 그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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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있죠, 그거. 여름 팝켓 세트 한번 사볼게요. 엄청 세. 거리, 이 정도면 거리도 엄청 긴데. 자, 그래서 이렇게. 에헤, 뭐야 저거는. 뭐야, 저격수야 저거? 저격수였습니다. 음, 이 사람도 아쿠아 세트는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거래를 해볼까요? 아니, 거래 안 된. 어떡하냐. 이걸 살 돈이 없어서 그냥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. 조용할게요! 저기요. 제가 그걸 죄송합니다. 팔, 삼, 구십육. 내가 이렇게 힘들게 구웠는데 왜 영상을 안 봐주는 거예요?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달라고.
고아건을 이제 써봐야 되는데 왜 건너가 안 되는 거냐? 건너리, 건너가 죽으면 되잖아. 건너 근데 어디다 쏘는 거야, 총을? 오케이. 소리가, 소리가 좀 괜찮습니다. 어, 너 누구야? 너 누구입니까? 아, 까비. 사람이 저기에서 날라와. 어. 죽일 순 없다. 나 근데 왜 이렇게 에임이 죄송합니다. 에이, 내가 왜 이렇게 초라하게 죽어야 되는가.
저런 것도, 저런 것도 못 맞추냐? <laughs> 아쿠아셋 정말 좋군요. 여러분들도 아마도 크, 크석, 크석이랑 크낫 있으신 분은 아쿠아 세트를 사도 좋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아, 어, 그 여름 파티 세트는 아쿠아나이프로는 제가 더 가치일 것 같으니까 그러면 제가 직접.